But I don't wanna be okay. I wanna be crazy.
아, 화려. 민혁아, 짐만 내려놓고 바로 빼. 형, 형도 해놓고 바로 좀 찍어줄게. 동영상이야? 어. 찍어줄게 다시. 러닝. 코스비까지 와서 거기 고속도로로 빠진 다음에 계속 오면 되잖아. 그러니까 엠티와이
But I don't wanna be okay. I wanna be crazy.
계속 그 표정.
너 빠른 아니야? 빠른 니 맞냐?
근데 나 좀 그래.
근데 왜, 왜 주운 거야?
자존심 좀. 에?
우리,
이거, 이거 불멍해야 되니까 이거 불멍.
어, 우리 모질라?
모질라도 우리 좀 이제 새벽에 새벽까지 있을 거니까. 이거 얘는
와, 여기도 이쁘다. 와, 여기 너무 이쁘다.
이런 걸 농담 않잖아.
이쁘다. 이거 진짜. 이상한 때리지 말라고. 야, 왜 옆에 때려, 여기 때리라고, 여기.
괜찮아 이제. 아유 빨리 돼 이제.
안 된다고.
오.
오.
<laughs> 아, 같아.
아 살짝 어지러워.
지금 큰 거를 옆에 놓는 거야, 이렇게. 또 없어?
해라.
와유.
아 됐다 이제.
형, 불만까지 내야 됐어.
그냥 이거면 충분해. 아 오케이.
이 정도 됐어.
역시 팔구라인.
와, 너, 아이, 빠른이나, 씨.
안 속네.
Music, music.
Music please.
Music music music.
<laughs> 대머리 같아. 뭐는 머리 잘라서 그런가?
원래 많아요.
Music, music.
어?
야, 머리 숨 좀 쉬게 모자 벗어.
이게
어, 뭐야, 벌레.
그거야? 아니?
커.
왜 안 내? 코로나 때문에 별로 안 보이나 보네요. 음.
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그냥 쓰레빠 신을까?
코로나 때문에 별이 안 보이는 건 무슨 말이야?
자가격리하니까.
아, 진짜?
어, 별도 자가격리해야죠. 아, 뜨거, 씨.
욕하지 마.
이건 못 먹겠다. 불이 너무 세.
그냥 주면 애들 먹지 않...
근데 원래 이렇게 먹잖아.
어. 이 정도 됐지. 어, 그냥 끄지.
와, 육즙 좋겠다, 이거.
빼요, 빼요, 빼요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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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뜨거, 뜨거, 뜨거. 뜨거. 어, 이건 좀 뜨거. 와, 이거
어, 이거 좀 뜨거.
오빠이가 만져보면 알아.
뜨겁잖아, 이씨.
얘는 감각을 못 느끼나?
짱 맛이야겠다.
<laughs> 욕뻥이잖아.
되네, 근데.
이거 불난 거 같은데?
어, 깜짝! 와, 씨! 아, 좆같은 새끼네, 저거.